이번 시간에는 지도를 통해서 구약 성경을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구약 성경을 읽을 때 어려움을 느끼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지명입니다. 사실 지금 우리나라 지명도 동네 구석구석 들어가면 잘 모르는 경우가 태반이죠. 그런데 수천 년 전에 있었던 고대 중동지방, 동네 이름까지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게다가 성경 속에는 현재는 아예 존재하지도 않는 지명들도 많이 나옵니다. 이렇게 되면 성경 읽기가 단순히 어려운 걸 넘어서서 자칫 비현실적으로까지 느껴질 수 있거든요. 그런데 반대로 생각해보면 만약에 전반적인 성경의 지리를 알고 나면 훨씬 더 성경을 생생하고 입체적으로 이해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심지어 성경에는 등장인물의 동선 자체가 신학적인 메시지를 담고 있는 경우도 많아서 어찌 보면 성경 지리 공부는 필수적인 요소기도 합니다. 직접 한번 살펴보시죠. 먼저 세계 지도입니다. 그 중에서도 성경 이야기의 전체적인 배경이 되는 지점은 바로 여기, 고대 중동 지역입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일단 이 지역의 현재 지도를 보시겠습니다. 이스라엘이 여기 있고요. 주변의 왼쪽으로는 이집트, 바로 오른쪽에 요르단, 위쪽으로 시리아, 또 그 옆에 이라크, 이란까지 걸쳐진 지역입니다. 보통 고고학과 지리학 분야에서는 이 지역을 비옥한 초승달 지역이라고 부르는데요. 여기서 이스라엘 문화에 가장 큰 영향을 끼친 메소포타미아 문명이 태어났고 그에 못지않게 영향을 끼친 이집트 문명까지 겹쳐집니다. 아, 성경의 지리를 살펴보기 전에 알아두셔야 할 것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구약 성경의 이야기 전체 흐름을 무지개 색깔별로 일곱 가지로 구분하는 일인데요. 창조시대, 성조시대, 광야시대, 판관시대, 왕정시대, 유배시대, 재건시대. 앞으로 이렇게 구분하겠습니다. 물론 성서학에서 각 시대를 구분하는 공식적인 용어가 따로 있지만 우리는 그런 학문적인 용어보다는 성경 이야기의 흐름을 요약해주면서도 좀 더 쉽고 직관적으로 이해를 도와주는 이 일곱 가지 용어를 사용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창조시대에 해당하는 이야기들부터 살펴보실까요?
창세기 일 장에서 십일 장까지 나오는 창조시대 이야기는 공식적인 성서학계 용어로는 원역사 시대라고 부릅니다. 기록 이전의 역사라는 뜻이죠. 천지창조와 그 이후에 일어난 인류 문명 형성과 관련한 여러 가지 사건들, 대표적으로 에덴 동산 이야기나 노아의 홍수, 바벨탑 사건들입니다. 이 이야기들은 어떤 신학적인 메시지를 주기 위해서 꾸며낸 신화적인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이곳의 지리적인 환경과 역사와 아주 깊은 관련이 있다는 것이 성서학과 고고학의 연구 결과입니다. 티그리스 유프라테스강 하류 쪽에 형성된 고대 수메르인들이 세운 대표적인 문명 도시 중 하나가 바로 칼데아 지방에 있는 우르라는 곳인데요. 나중에 히브리 민족의 조상이 될 한 무리의 유목민도 처음에 거기에 거주하다가 어떤 이유로 그곳을 빠져나와서 하란이란 지역에 정착을 합니다. 창세기 십일 장 마지막에 나오는 아브라함의 아버지 테라의 이주 이야기가 바로 여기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창세기 십이 장부터 나오는 아브라함의 이야기가 본격적인 이스라엘 역사의 시작입니다. 거룩한 조상들, 성조시대에 해당합니다. 하란이라는 곳에서 아브라함은 하느님의 부르심을 받지요. 하느님은 아브라함에게 당신이 그리는 계획을 알려주시며 그 표지로 자손들의 번성과 땅을 주시기로 약속하십니다. 물론 아브라함은 당연히 자신을 통해 시작되는 하느님의 계획을 모두 알아듣지는 못했을 겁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아브라함은 모든 것을 하느님께 맡기고 그분께서 약속하신 땅으로 건너갑니다. 이후 아브라함은 가나안과 이집트를 왔다 갔다 하며 그곳에 정착을 하게 되는데요. 창세기 보면 이때 생소한 지명들이 많이 나올 거예요. 앞으로 성경 읽으실 때 계속 등장하는 중요한 지명들이지만 처음에는 어디가 어딘지 많이 헷갈리실 겁니다. 하지만 당황하지 마시고 그냥 전체적으로 이쯤에 있다는 것만 이해하셔도 됩니다. 현재 이집트와 이스라엘 땅 부근에서 일어나는 일들이다 라고만 생각하셔도 됩니다. 지금은 전체 그림을 머릿속으로 그려보는 게 더 중요합니다. 아브라함은 이사악을 낳고 이사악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나중에 이스라엘 열두 지파의 조상들이 될 열두 아들을 낳는데요. 성조사의 흐름은 이들을 통해서 이어집니다.
창세기는 이 가족들이 이집트로 들어가서 살게 되는 이야기로 끝이 납니다. 자, 이제 탈출기 이야기인데요. 구약 성경의 흐름상 광야 시대에 해당합니다. 이집트에 정착한 칠십여 명의 야곱의 자손들은 그 사이 사백 년이란 시간이 흘러서 하나의 민족을 이룰 만큼 숫자가 크게 불어났고 모세 인도로 이집트를 탈출하는 이야기가 이어집니다. 홍해바다를 건너 시나이 반도 끝에 있는 시나이산에 도착하고 거기서 하느님과 계약을 맺습니다. 레위기는 그때 시나이산에서 받은 십계명과 율법들을 모아놓은 법전인데요. 그래서 레위기를 읽으실 때는 여기 시나이산에서 백성들이 모세에게 율법 수업을 받는 장면을 떠올리면서 읽으시면 뭔가 자연스럽고 덜 지루하겠죠. 다음 민수기는 사십 년간 광야에서 살아갔던 이야기입니다. 아직 하느님께 충분한 믿음을 가지지 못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코앞에 있던 약속의 땅에 곧바로 들어가지 못하고 주변에 있는 카데스 광야에서 사십 년을 살아야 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을 이야기하는 책이 민수기이기 때문에 민수기는 이 광야를 떠올리시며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모세오경의 마지막 책인 신명기는 모세 유언의 형식으로 기록된 중요한 신학서적이라고 앞서서 말씀드린 거 기억나시죠? 지리적으로는 바로 여기입니다. 약속의 땅을 코앞에 둔 곳, 요르단강 건너편 혹은 요르단강 동쪽, 모압 땅, 전부 이곳을 두고 하는 말입니다. 죽음을 앞둔 모세가 남기는 마지막 유언, 바로 요르단강 오른쪽이었습니다. 자, 신명기를 마지막으로 모세가 세상을 떠나고 모세오경도 끝이 나지요. 이어지는 여호수아기는 가나안 땅 정복 이야기와 땅을 분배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배경 지역은 바로 가나안 땅이 되겠습니다. 참고로 이 지역은 역사적인 배경에 따라서 그 이름이 다양한데요. 현재 이스라엘의 실제적인 영토에 해당하지만 역사적으로 오랫동안 이 지역을 차지했던 사람들의 이름을 따서 팔레스타인 혹은 필리스티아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가나안 땅 정복 이후부터는 드디어 지파별 동맹 시대가 시작되는데요. 그것을 좀 더 쉽게 판관 시대라고 이름을 붙이겠습니다. 왜냐하면 위기 상황이 닥칠 때마다 판관들이 실제적인 리더의 역할을 하던 시기였기 때문입니다.
이때 읽게 되는 판관기, 룻기, 사무엘기가 이 판관 시대에 해당하는 책들입니다. 이어지는 열왕기부터는 왕정 시대에 해당하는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솔로몬이 죽고 나서 왕국이 남북으로 분열되는 이야기가 나오죠. 북왕국 혹은 북이스라엘 왕국은 당시 지역의 맹주였던 아시리아의 멸망에서 사라지고요. 남왕국 혹은 남유다 왕국은 아시리아에 이어서 새로운 맹주로 떠오른 바빌론의 멸망에서 유배를 떠납니다. 이후에 세계 패권은 이제 페르시아로 넘어갑니다. 페르시아 임금 키루스의 해방령으로 바빌론에 끌려갔던 유다 왕국 사람들은 다시 예루살렘으로 귀환해서 성전을 재건하게 됩니다. 이후의 역사는 신약으로 이어지니까 이까지가 구약 성경 이야기의 주요 배경 지역입니다. 자, 이렇게 이야기의 포인트가 되는 지점들과 함께 전체적인 구약 성경의 지리를 머릿속으로 그려볼 수 있으면 그것만으로도 구약 성경을 읽을 때 큰 도움이 됩니다. 이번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